할렐루야. 오늘은 하박국 3장 1절로 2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주의 일을 이 수년대에 부흥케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레위지파 배경을 가진 유다의 선지자 하박국이 주전 605년경 바벨론이 애굽을 물리치고 세계를 정복하기 시작해서 그 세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을 당시에 망국을 초래한 유다는 영적, 도덕적으로 타락의 극을 달리고 있었습니다. 강포와 간악과 패역, 겁탈과 변론과 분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5번의 화 있을 진저로 나타나 결국 그 화가 바벨론의 침략으로 다가옴을 보면서 하박국은 본문 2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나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주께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저도 간절히 기도한다라는 것은 이 코로나가 하나님의 진노하심이라도 거두어 주시옵소서. 많은 백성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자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는 첫 번째는 주의 일에 대한 확신의 기도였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코로나가 주님의 뜻 안에서 속히 물러가게 해달라는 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본문의 2절에 여호와의 주는 주의 일을 라고 하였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세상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의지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의 흥망성쇠, 인간 삶의 생사화복이 오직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짐을 성경은 명백하게 밝혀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불신 세상은 이 엄청난 사실을 믿지 않고 끊임없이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불신 세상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대적자인 사탄이 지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산산이 깨지고 만다는 것이 한나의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져질 것이라고 사무엘상 2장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계 역사를 지배하시는 분은 절대 주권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 잊으시면 안 됩니다. 바로 그의 역사는 신자를 구원하시는 구속사이며 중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화, 복이 지극히 높으신 자의 입으로 나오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전쟁의 위기 앞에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라고 하였지만은 그러나 그는 나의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라고 학개서 3장 18절에 말씀하였습니다. 이유는 절대 주권자인 하나님의 역사를 확신하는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사무엘상 17장 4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의 일에 대한 확신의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코로나를 물리쳐 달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 각 가정의 문제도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것이라고 믿고 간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럴 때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소서. 두 번째, 하나님의 때에 대한 확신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는 것은 내 뜻, 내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의지하고 믿고 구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도 tenant가 지금 이사를 안 나가고 굳이 이사 비용을 내놓으라고 있는데 우리 에이전트가 보니까 지금 짐 차만 거기다 놔뒀지 벌써 나간 것 같으대요. 그래도 변호사를 선임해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떤 때는 그래요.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은 기도하는데도 왜 그렇게 어려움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들에게는요, 많은 시련과 어려움이 닥쳐오게 돼 있어요. 왜? 더 기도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무슨 이유냐면 믿음으로 구하는 기도를 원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저는 고백합니다. 보험을 저쪽에 농장도 이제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보험이 다 이제 캔슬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에이전트한테 왜 그랬느냐 그랬더니 거기는 조건이 까다롭대요. 근데 다른 데다 들으려고 하니까 뭐 페인트도 좀 칠하고 뭐더라 해서 지난 주간에는 페인트를 완전히 칠했어요. 페인트 칠하고 손볼 것 좀 손보고 사진 찍어서 보냈기 때문에 보험은 해결이 될 것입니다. 그래요. 그러면서 저에게 에이전트가 하는 말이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저는 기도하는 것 밖에는 없어요. 내가 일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믿고 저는 기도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대한 확신의 기도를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본문 2절에 계속해서 이 수년 내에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수년 내에라는 말은 곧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두고 그때를 확신하는 믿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시간 속에 펼쳐지는 하나님의 구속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역사라는 것이죠. 한국에도 코로나를 무시하고 마스크 벗어도 된다, 공연을 해도 된다 그래가지고 막 수천 명, 수만 명이 모여서 가수들이 노래를 하고 물을 막 뿌리고 난리가 나서 지금 확장이 10만 명, 20만 명으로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저는 보고요. 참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가 위정자를 잘 만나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 하는 성도들은 지도자, 목사님을 잘 만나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천하의 범사가 기한이 있고 목적이 이룰 때가 있나니 전도서 3장 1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계시록에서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 비밀한 시간에 대해서 증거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불신 세상에 대하여는 저주와 심판의 때가 있는가 하면 지상교회를 향하신 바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라는 성령 강림의 축복의 때가 있다는 것이죠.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그리스도께서 심판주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때가 모든 교회의 완전 승리의 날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때는 속히 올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이 코로나도 하나님 때가 속히 오아야만이 정리가 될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이 전염병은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예방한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절대적으로 침범하지 못하고 우리 믿는 자들에게 침범하지 못하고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는 코로나가 하나님 능력으로 정리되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기도하는 수밖에는 없다는 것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합시다. 기도는 죽은 자도 살리시고 기도는 기적을 이룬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아직도 기도가 부족해서 우리에게 당면에 있는 문제들이 해결이 안 된다는 것을 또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는 요즘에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저를 좀 살려주시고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고서는 해결을 할 길이 없습니다. 오죽하면 부동산 에이전트가 어쩌면 이렇게 목사님네 일은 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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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려서 요지부동 꼼짝 못하게 이렇게 걸리는지 자기도 알 수가 없대. 일해 본 중에 이렇게 어려움이 많은 건물은 처음 봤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분명히 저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온전히 아무것도 아닌 것 마냥 풀어질 때가 올 것이라는 걸 저는 확신을 갖고 기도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정 안 되면 또 나이 70이 넘어서도 금식을 해야 되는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금식보다는 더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걸 믿고 아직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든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하나님의 때가 확실히 확실히 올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부흥에 대한 확신의 기도였습니다. 본문 2절에 계속해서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부흥케 하옵소서라는 말, 하예후는 살게 하다라는 희야의 강한 명령형으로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것을 다시 살린다는 강한 표현의 말이기도 합니다. 죄악으로 인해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유다를 살려달라는 기도로 이는 곧 바벨론에서의 행방을 촉구하는 기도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구속사는 주전 536년 바사왕 고레스에 의해서 바벨론 70년 포로에서 유다를 해방시켜 주심으로 나타내 주셨던 것입니다. 부흥케 하옵소서, 이는 사실 부활 신앙의 위대한 힘이라고 우리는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죽어도 산 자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분명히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영혼까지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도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마태복음 5장 8절에 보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그래서 마음이 청결해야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그랬어요. 뭐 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고 마음이 청결한 자만이 하나님을 본다라고 말씀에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에 입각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또 한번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면서도 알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제는 이제 갑자기 어느 권사님 가정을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전해주기 위해서 갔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 권사님 남편을 만나서 집사님이 나 같은 건 말 듣겠습니까마는 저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셨기 때문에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순종하고 안 하고는 집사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받은 내용을 쭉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뭐 펄펄 뛸 줄 알고 조심스럽게 나 같은 건 말 듣겠어요? 그렇게 시작을 하면서 <laughs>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결론은 뭐냐면 아들하고 같은 사업을 하다가 아들과의 다툼이 있어서 아들이 그냥 타주로 나가버렸어요. 근데 이 집사님네는 혼자 일을 하니까 기술자를 구해도 멕시코 사람들한테 해가지고 그 젊은 애들이 막 이 집사님을 때리고 도망갔어요.
그런 어려움이 계속 당면해 있어요. 그 전에 아들이 있을 때는 그런 일이 절대 없었거든요. 근데 그리고 나서는 기술자를 구하지도 못하니까 기술자를 구하는 사람을 많이 수소문해서 알아봐도 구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가 와서 기도 좀 해주세요. 그래서 저는 하나 도움이 될 수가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다라는 것은 기도밖에 없으니까 기도를 하지요. 그래서 기도를 하는 중에 부자지간의 매듭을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들은 아빠한테 잘못했어요를 안 할 것이고 아버지는 무조건 그 아들이 와서 잘못했다고 빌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집사님, 자식을 이기는 부모는 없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그 자식이 와서 빌을 걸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그 엄마한테 네가 여기 한국이 아니고 아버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잘못했어요. 어쩌어요. 그럴 이유가 없다. 미국은 너무너무 간단해요. Daddy, sorry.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마음에 쌓였던 것이 와스르르 무너난다는 것을 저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한마디만 하게끔 해주면 될 것이다. 그래서 저는 무거운 사명을 지금 받고 왔어요. 목사님이 그 아들한테 전화를 좀 해달래요. <laughs> 오지랖 넓은 짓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지만 저는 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래서 저는 그 가정을 화평하게 하기를 원해요. 그 가정의 아들이 다시 와서 일을 해도 나에게 아무런 이익이 없어요. 그렇지만 그 가정이 화평해진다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이고 그 가정은 행복할 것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따 이제 예배 마치고 오후에 전화를 기도하고 전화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이 나를 아냐 그랬더니 목사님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목사님 와서 얘기할 때도 저는 다 잊어버리니까 모르는데 가정 얘기할 때도 그 아들이 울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의 능력은 알으니까 한번 전화 부탁드려요. 그래서 전화번호 적어가지고 와서 지금 기도 중에 있어요. 제가 전화하면 100% 받아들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세요. 이거는요, 내가 잘난 척 하기 위해서도 아니에요.
나에게 유익을 위해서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 자가 하나님을 볼 것이라고 그랬어요. 저는 하나님을 보기를 원하고요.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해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기를 원하는 마음 밖에는 없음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생각이 난다라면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서 데니라는 청년이 아빠한테 아빠 쏘리 한번 하고 이곳에 다시 와서 아버지를 돕고 어머니를 돕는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도는 기적을 낳고요. 죽은 자도 살리게 하시고요. 안 되는 것도 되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날 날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라고 기도했던 하박국의 기도가 지금 절실하게 요구되는 시대에 우리 모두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반드시 부흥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사업은 성공해야만이 합니다. 이유는 곧 우리 자신과 가정 그리고 나라가 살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역사는 하나님의 구속사입니다. 그 구속사는 하나님의 나라 운동, 곧 교회 운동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이 운동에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저는 한국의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도 하나님 관세음보살을 의지하지 않고 할렐루야 아멘을 의지하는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 부인이 완전 무속인과 같다고 그래요. 그렇게 해가지고 과거에 뭐 불교를 믿던, 죄송합니다, 믿던 대통령들도 또 하나님을 믿는 장로들의 대통령들도 올바로 하지 못함으로 어려움과 영창을 들락거리는 대통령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대통령을 선택했으면 그 대통령을 위해서, 정권자를 위해서 기도해야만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즉 말해서 나라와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입니다.
근데 어찌해서 관세음보살로 아니면, 관세음보살도 아니에요. 여기는요. 무당 그 점쟁이들을 추종하는 대통령이래요. 그러니까 지금 인기도가 22%로 내려갔어요. 정치를 잘 못한다고. 그러니까 대통령으로 뽑아놨으니까 잘하건 못하건 저는 뭐 그 정치에 대해서는 전혀 관련이 없지만 저는 사명, 기도해야 하는 사명이기 때문에 위정자들이 정치를 잘함으로 나라가 평안해지고, 한국은 뭐든 이 LA에도 그래요. 한인회가 두 개고 노인회가 두 개고 무엇이 두 개고 다 두 개씩으로 갈라져 있어요. 그런데 한국도 민주당하고 또 국민의힘하고 두 당으로 돼 있잖아요. 다른 뭐 짤짤한 당도 있지만은. 근데 이 당들이요, 하나가 되지를 않아요. 왜 그럴까요? 자기 유익만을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나 같은 것이 얘기한다고 뭐 하나라도 반영이 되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좋은 길로 역사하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그자들이 정말로 높은 곳에서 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미국의 대통령들은 미국이 그렇게 시끄럽지 않지 않습니까? 대통령 하고 내려와도 영창 가는 대통령 없어요. 왜? 성경 말씀에 손을 얹고 선포를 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미국 대통령도 코로나가 두 번째 걸렸대요. 근데 이제 음성으로 나왔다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라는 절대 요동침이 없을 것을 믿습니다. 그런 나라가 한국도 될 수 있도록 그 불교나 무당을 의지하는 대통령이 아니라 하나님, 천지 창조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대통령이 나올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믿으시고, 우리 성도들이 정말로 위정자들 위해서 기도하는 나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주의 일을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라는 말씀을 가지고 상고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때가 속히 올 수 있도록 간구하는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 성도들이 민족과 나라와 위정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의 6가정 주님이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clears throat> 기도하는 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자녀들 위에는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것은 하나님 소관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것밖에 없사오니 기도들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